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들하고 이제 수완 and 확통을 함께 수업하게 될 이동욱이라고 합니다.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, 뭐 여러분들하고 이제 수업을 해보면 알겠지만 제 수업 스타일 같은 경우는 좀 실전용, 한마디로 이제 화려함도 중요하겠지만 무술로 치면 사람을 죽이는 그 살인 기술, 그리고 내가 이 편지를 책상 서랍 깊숙이 딱 집어넣어놨다 이런 얘기. 근데 정말 기적처럼 1등을 한 번도 놓친 적이 없다. 정감독하고 사이 좋은 거 오케이. 나하고 그거, 정감독하고 사이 좋은 거 사이 좋은 거, 나하고도 사이 좋아도 되는 거 아닌가. 그럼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이거네요. 아버지 어머니하고 사이 좋은 거 오케이. 삼촌하고도 사이 좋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너무 소란스럽군요, 여러분. 내가 볼 때 너희들은 아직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지금 모르고 너무 해맑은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시험 이제 얼마 남았습니까, 여러분? 한 달 남은 상황이지 않습니까? 지금 이럴 때 애들이 왁자지껄 떠들 때 노이즈 캔슬링 딱 끼고 5분 동안 문제 2개 딱 덮으는 그런 학생이 돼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너희들은 떠들어라. 나는 문제 푼다. 같이 그 분위기에 이렇게 휩싸여서는 안 된다. 짬 시간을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. 쌤 교무실에서 뭐하니? 쌤 교무실에서 딱 이어폰 끼고 귀 닫고 있거나 아예 시끄러울 것 같아서 일찍 안 와버리잖아. 쌤이 한 5분 정도만 쌤이 첫사랑 썰을 좀 풀어줄게요. <laughs>
스물의 첫사랑이에요?
아, 저는 항상 그 사랑에 빠질 때마다 처음이라 생각을 해요, 보니까. <laughs> 이제 이렇게 올라가길래, 아, 야, 첫사랑 아니었어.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내려왔는 거지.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, 아, 첫사랑. <laughs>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? 극대값을 첫사랑이라고 정의하는 거야. 아시겠죠? 네.
나 까치 말해야 돼.
하나, 둘, 셋. 한 장 더 찍으세요.
네.
아니 이거 뭐라
아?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<laughs> C가 누군지 일단 명확하게 썼고, 그 다음부터 이 나라에서 삐리리 뽀뽀뽀 해가지고 M 더하기 CE. 워낙 이제 우수한 학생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정말 놀라운 결과를 내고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모범적이고, 그 다음에 이 학생이 기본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뭐랄까요, 엄친아.
엄친아.
어떻게 보면 좀 뭐 참하고 학생이 어쨌든 되게 열심히 하고 되게 모범생이고 드디어 이제 끝이 났습니다, 여러분.
네. 음. 네. 네. 긴 대장정이 끝이 났습니다, 여러분들.
긴 대장정이 끝이 났고 사실 우리가 이걸 계획한 게 벌써 뭐 여름방학 때부터 그러지 않았습니까?
네. 그렇죠. 아, 맞습니다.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시죠.
네네.
네.
그래서 뭐 우리가 이 계획을 한 게 뭐 MBTI를 뭐 갑작스럽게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뭐 사실은 갑작스럽게 계획한 건 아니고 백쌤하고 뭐 사실은 이 이야기를 뭐 꽤나 오래 전부터 계획을 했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이제 시기적으로 이제 고3에 들어가는 시기에 어떤 식으로 조금 이제 이런 영상을 좀 찍는 게 좋을까.
음. 음. 음.
일단은 우리 스타일에 맞게끔 너무 좀 진지하지 않게 유머스럽지만 학생들한테 조금 더 이제 공부적인 뭔가 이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그게 이제 편지 형식이면 너무 우리랑 안 맞잖아요.
음. 그렇죠. 음. 음. 조금 좀 오글거리죠?
그렇죠. 그래서 최대한 담백하게 여러분들의 내년을 좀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고 싶었습니다.
네. 네.
우리는 언제나 이제 여러분들 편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래서 뭐 우리랑 계속 이제 3학년 수업을 듣든 아니면 3학년 수업을 듣지 않든 뭐 어디에서 어떻게 하든 그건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여러분들 편이기 때문에 혹시나 고민이 있거나 아니면 뭐 어떤 공부 방법에 대해서 뭐 문의가 있거나 뭐 수학적인 부분이 됐건 아니면 수학적인 부분이 되지 않건 우리는 너무나 기쁘게도 뭐 대화할 의지가 되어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뭐 없던 조언도 줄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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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참 그 MBTI 그 일기 영상이었죠.
아, 맞습니다. 일기에 그렇다고 끝이 나네요, 사실은.
네, 그렇죠. 울진 않겠습니다, 여러분.
네. 그건 또 담백하게.
어쨌든 좀 담백하게 이제 끝맺음을 하고 싶고, 기말 남아있는 거 좀 잘 마무리하시고, 지금 하던 그 공부를 이어서, 오늘 이제 그 곤조라는 단어를 좀 썼습니다.
네. 네. 음. 아, 네, 맞습니다.
그렇죠. 어쨌든 1년을 새하얗게 불태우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
네. 음.
그거는 바라지도 않고 매일매일 본인이 잠들면서
음. 음.
고생했고 스스로 이제 어쨌든 발 뻗고 잘 수 있을 만큼 그런 뜻깊은 하루하루를 보내면 결국엔 1년 뒤에 승자가 되지 않을까.
음. 음.
선생님들이 그걸 당연히 응원할 거고, 여러분들을 믿고 여러분들이 어쨌든 1년을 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화이팅!
화이팅!